안녕하세요. 22년째 경매에만 미쳐 살고 있는 경매 장인 락울프입니다. 제가 벌써 22년 동안이나 꾸준히 경매만 하고 살고 있는데 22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낙찰받았던 수없이 많은 물건들 처리해서 지금 보유하고 보유하다 매각하고 아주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겪었는데 기억에 남는 물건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아슬아슬하고 위태했고 조금은 불안전하던 시절에 벌써 16년이나 지난 일인데 기억에 남는 물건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한번 소개를 하고 경매를 할 때 조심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릴까 합니다. 제목은 사실 이것도 오래전에 제가 칼럼을 쓰던 글인데 징역 갈 뻔한 명도 이야기입니다. 경매를 처음에 입문하시는 분들과 연차가 해마다 쌓여서 소위 말하는 초보, 중수, 고수, 저 같은 절세고수 이런 사람으로 거듭나면 날수록 알고 있는 것들이 달라지고 처리 방법이 달라지고 업그레이드가 되는 것을 여러분들은 사실 좀 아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명언, 격언 중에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게 있습니다. 아는 만큼 보이는 게 사실 진리에 가깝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초보분들이 생각하시는 부분과는 다른 부분들이 많아요. 제가 지난번에 당구장을 4천만 원으로 건물을 사서 세팅하는 영상에 대한 댓글을 다신 분들 중에도 그런 분들이 좀 있어서 안타깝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세상, 여러분들이 실제 경험하지 못하고 한 세상이라고 해서 전부 가짜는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모르는 부분이 훨씬 더 많이 가려져 있고, 세상엔 밝음 속에 나와 있는 진실보단 어둠 속에 갇혀져 있는 이면에 있는 것들이 훨씬 더 많다는 거 한번 얘기를 드리고 싶고, 지금 여기에 있는 2007 타경 5816 사건, 이 사건 같은 경우에도 제가 기억이 굉장히 많이 남는 게, 여기 사진에 보시면 물건 번호가 5개로 이루어져 있는데 여기는 대형 평수 3채가 2, 3, 4층으로 전체가 나와 있었고, 여기는 작은 호실이 하나, 둘, 셋, 1, 2, 3층에 있습니다. 그래서 큰 평수 밑에는 필로티 구조로 주차장이 되어 있고, 작은 평수는 제가 사실은 관심이 없어서 그냥 놔뒀던 물건인데, 제가 이 물건은 처음에 2층, 그 다음에 3층, 마지막에 4층까지 전부 다 제가 낙찰을 받아서 처리를 하고 돈을 벌었던 물건입니다. 제가 순차적으로 받다 보니까 4층에 지금 사진에 보이시다시피 베란다가 전체가 열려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일단은 제가 먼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감정가는 8,600만 원이었고 대지권 등기는 되어 있고 등기가 23평, <clears throat> 건물 면적 등기는 23평으로 되어 있는데, 이 밑에 내려오시다 보면 토지 별도 등기가 있으나 매수인에게 인수는 되지 않음이라는 문구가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단순하게 접근하시고 연차가 안 쌓이고 법적인 지식이 없으신 분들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그렇지 않아요. 제가 경매를 초창기에 하던 22년 전에는 토지 별도 등기 역시 특수 물건의 파트의 한 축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단순하지는 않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하자면 실제 수업으로 진행을 하면 한 1시간 반 정도에서 2시간 정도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지금은 제가 토지 별도 등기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하겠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있을 때 토지 별도 등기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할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토지 별도 등기는 사실 이 상태에서 큰 문제는 없었는데, 가장 중요한 건 토지 등기와 건물 등기, 그 다음에 보여야 될 하나가 없어요. 건축물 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건물 등기를 열어보시면 사용 승인을 받지 않고 여기 보시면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정상적으로 등기가 되어 있지 않아요. 등기는 되어 있으나 순서가 바뀐 거예요. 원래 정상적으로 집합 건물을 준공을 할 때는 건축물 대장을 만든 후에 그 건축물 대장에 기반해서 표제부를 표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건축법상 사용 승인 받지 않은 건물임이라고 쓰여 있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사실 어려운 파트예요. 특수물건으로 들어가게 되고 토지 별도 등기뿐 아니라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법정지상권 파트로 들어가면 무조건 아주 심도 깊게 공부를 하셔야 되는 부분인데, 사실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주실 분이 대한민국에는 없습니다.
그거는 제가 특수물건 강의를 하던 중에 정말로 많이 설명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이런 부분은 특수물건 파트라는 걸 알아두시면 되고, 이 건축법상 사용 승인을 받지 않으면 어떻게 건물에 등기가 있느냐, 이 순서가 뒤집어진 거라고 보시면 돼요. 적법하게 건물을 등기할 수 있는 데까지 공사가 완료가 된 시점이면 이렇게 채권자 가압류 촉탁에 의해서 강제로 건물의 등기를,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하게 됩니다. 이게 사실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 이렇게 건물을 등기를 하면 건물 자체는 매각을 할 수 있으나 나중에 건축물 대장이 없는 게 좀 하자가 돼서 여러분이 거래를 하시는 데 문제가 없는데 여러 가지 제약을 받을 수 있다는 거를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 대해서도 진짜 심도 깊게 강의를 하려면 시간으로 따지면 한 30시간쯤 강의를 해야 되는데, 그거는 패스를 일단 할 수밖에 없다는 거 이해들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런 복잡한 물건에 대해서 왜 받았느냐, 이유는 수익률이 나오고 제가 돈을 벌 자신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감정가가 8,600이고 처음에 두 번 유찰이 돼서 49%일 때 5,659만 원에 4명이 응찰을 해서 낙찰이 됐었는데 불허가가 났어요. 그 사유는 건축물 대장이 없는 것과 결을 같이 한다고 보시면 되고, 자, 다시 재매각이 돼서 6차 때 세 번 다시 유찰됐을 때 리바운드를 해서 6,030만 원에 낙찰이 다시 됐습니다. 왜 그랬을 것 같으세요? 제가 가이드라인을 다른 호실 받으면서 이 금액대에 여기 보시면 가이드라인이 됐어요. 제가 2층과 3층을 다 가지고 있었다고 얘기를 해드렸는데, 가장 먼저 받았던 6천은 2008년 4월 달에 제가 6천만 원이라는 가이드라인을 잡고 낙찰을 받았어요. 4월 달에. 수익률이 충분하다고 봤기 때문에. 근데 여기도 불허가가 한번 나면서 진행을 못했어요. 저는 2층을 그냥 진행을 했고 4월 1일 날 낙찰을 받아서 불허가 없이 진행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다시 유찰이 됐을 때 2층보다는 700만 원 싸게 낙찰을 받았어요. 5,330만 원에. 그러고 명도를 7월이니까 3개월 이후잖아요. 2층에 대한 명도가 끝나고 월세 입자를 1,040만 원에 맞춰놨을 때 다시 3층을 받은 거예요. 그랬는데 제가 마지막 4층을 언제 받았느냐?
그로부터 4개월이 또 지난, 자, 6,030만 원에 낙찰을 받았던 사람이 미납을 해서 다시 재매각이 또 됩니다. 그래서 49%에서도 응찰을 안 하고 34%대 입찰을 하는데, 저는 이미 2층과 3층에 대해서 명도와 수리를 다 끝내고 이미 두 채 다 월세를 1,040만 원에 원활하게 놨을 때예요. 저는 누구보다 이 건물에서 잘 알기 때문에 4달이 있은 후에 텀이 4월, 7월, 11월 이렇게 텀이 시기에 낙찰을 받아서 4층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정말 너무 싸게 저는 자신 있게 리바운드를 해서 4,500만 원. 근데 2등이 낙찰 금액이 저보다 정말 조금 낮았어요. 리바운드 한 사람이 또 있었어요. 4,300대인가 400대에 입찰을 했던 사람이 있어서 제가 4,500만 원 다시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 물건을 왜 제가 기억에서 잊지 못하겠다고 얘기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때는 제가 경매를 시작한 지 한 6년 차쯤 됐을 겁니다. 그때만 해도 대한민국에서 이미 그 시절에도 경매하면 락울프가 대한민국에서 손에 꼽힐 정도의 사람이라고 소문이 나 있을 때인데, 사실 제가 이 시절만 해도 돈이 되게 없을 때예요. 저는 정말 태생적으로 가난한 사람이었고, 제가 경매를 돈이 하나도 없이 빚만 있을 때 경매를 시작을 했는데, 주변 사람들이 저를 오랫동안 봐왔던 사람들도 전부 미쳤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돈도 한 푼 없는 놈이 무슨 경매를 하느냐라는 비난을 굉장히 많이 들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제가 그런 편견들을 전부 다 부쉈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시절만 해도 명도를 굉장히 위험하게 하던 때예요. 설명을 좀 해드리면 2층에 살던 세입자와 3층 세입자를 전부 명도를 하는 과정에 4층에 사람이 드나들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리고 문이 열려 있다는 걸 알게 돼서 2층과 3층을 명도하는 와중에 4층을 낙찰 받을 걸 염두에 두고 2층 세입자, 3층 세입자한테 4층에 살고 있는 사람이 없느냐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는데 사람이 살지 않고 이사를 갔다라고 설명을 들었습니다. 이삿짐 차가 왔었고 사다리 차가 들어왔었다고 얘기를 듣고 있어서 사진을 좀 보여드리고 제가 설명을 하면, 내부에 이렇게 짐이 있는 걸로 현황 조사할 때는 분명히 사진이 찍혀 있는데 너무 궁금했어요. 그래서 제가 2층과 3층을 명도해서 세를 놨기 때문에 이 건물 옥상으로 올라가서 이 문이 열려 있는 이곳으로 침투를 했습니다. 사실 이거 불법입니다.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어린 나이는 아니었는데 이때만 해도 굉장히 혈기왕성하고 강제 집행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 제가 집행을 굉장히 꺼리던 부분이 있었는데 집행을 꺼리는 가장 큰 이유는 비용이 많이 들어서예요. 여러분들은 모르겠지만 강제 집행을 하게 되면 이 집행 비용을 예납하고 집행하는데 비용이 보통 200만 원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보관비는 매달 30만 원씩 나가게 됩니다. 여기서 짐을 꺼집어내서 하는 게 저한테는 큰 부담이었어요. 그래서 집행하는데 시간도 빨라야 낙찰받고 4, 5개월이면 빠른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낙찰을 받고 가장 우선한 일은 이 집이 너무 궁금했어요. 전자키가 되어 있어서 제가 이쪽으로 침투를 해봤어요. 사람이 안 산다는 거 확인을 했기 때문에 몇 달을 지켜봤기 때문에 들어갔는데 사실 이렇게 짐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사를 갔다는 소식을 알고 있어서 사실은 전자키를 열고 나와서 비밀번호를 바꿔놨습니다. 제가 비밀번호를 바꾸고 문을 잠그고 나와서 실제 여기에 사람이 사는지 안 사는지 계속 지켜봤는데 사람이 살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기 날짜를 보시면 2008년 12월 10일 날 대금을 납부하고 2008년 12월 11일 날 이 집에 있던 물건을 전부 부숴서 버리고 있었어요. 버리고 있었는데 문제가 크게 생겼습니다. 여기에 살고 있는 점유자라고 느닷없이 짐을 반쯤 뺐는데 연락이 왔어요. 이거는 정말 형사고소감입니다. 형사처벌도 받아야 되고요. 이분이 저에게 민사소송을 제기하는 경우에는 민사적으로도 제가 손해배상에 책임이 있는 상태였어요. 어떻게 되는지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 얘기가 너무 길어지고 영상이 길어지는 관계로 자, 1편은 여기까지만 하고 어떻게 처리를 했는지에 대해서는 2편에서 다시 설명을 해드리고, 자, 1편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제가 다음 영상에서 다시 2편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